엄마, 벌써 엄마가 환갑이 지났다니 아직도 세월의 빠름이 실감나지 않네요. 장녀로서, 아내로서, 엄마로서 뭐든 잘 해나가는 엄마를 보며 어른이 되면 나도 그럴 줄 알았는데 서른 살이 넘고 결혼을 한 지금에서야 엄마가 얼마나 대단한지 체감하게 됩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상황에 동요하지 않고 묵묵하게 해나가는 엄마를 보며 많이 배우고 또 존경하게 되어요. 유시민 작가가 했던 말 중에 인생은 굉장히 짧고 부질없으니 우리가 이 유한한 존재로서 짧고 덧없는 삶을 잘 살, 살려면 의미를 찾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 삶이 의미가 있다고 느끼려면 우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해요. 지금까지는 가정을 위해 뒤돌아볼 여유 없이 지내셨다면 이제부터는 여유를 가지며 엄마가 좋아하는 것들로 하루하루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오래도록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요. 사랑합니다. 막내딸 은별이.
아이고. 잘 썼다. 잘 썼다.